보자. 네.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안 들려. 하나, 둘, 셋, 다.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구나. 하브루타. 그렇구나.
오, 잘한다.
하브루타.
형님이 되었어요. 형님이 되었어요. 네, 오늘 볼 책은. 그런데 친구들은 지금 몇 살이죠?
6살,
6살. 조금만 있으면 몇 살 돼요?
7살.
7살 되잖아요. 근데 나보다 어린 동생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귀여워요. 귀여워.
왜 귀여워요?
동생들이 언니랑 오빠를 부르는
아, 동생들이 언니 오빠 이렇게 부르는 게 귀여워요? 아, 그렇구나. 동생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깜짝한.
깜찍해요? <laughs> 왜 깜찍해요?
귀여워.
아, 귀여우니까 깜찍하구나. 아.
얼굴이 너무 커졌어요.
얼굴이 커졌어요? 아니, 콧구멍이 너무 커졌네. 자, 제목이 뭔가?
오, 작은데? 형님이 되었어요.
되었어요. 친구들아, 이 형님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이제 다 컸다는 뜻.
어?
다 컸다는 거.
다 컸다는 뜻, 또?
오, 키가 컸지 오빠.
오빠라는 뜻, 또? 형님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지?
동생보다 더 커졌다.
동생보다 커졌다는 뜻이구나. 아람반 친구들이 7세 형님들이 되면 어떤 것 같아요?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조금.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또?
아니.
안 좋을 것 같아? 왜요?
나는 숙제가 많아지네.
숙제가 많아지니까. 아, 그렇구나. 자, 그림만 보여줄 거예요. 왜 그림만 보여주죠?
상상하라고. 생각하고 이야기 만들기.
이야, 멋지다. 아람반 진짜. 맞어요. 그림만 보여주는 이유는 친구들이 상상해보고 스스로 이야기를 상상해보고 만들어보라고 선생님이 그림만 보여주는 거예요.
선생님 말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이야기 출발! 짠짠. 여기 뭐 하는 데인가?
공부.
뭐 하는 거지?
TV 보고 있어요.
오빠 빼고 다 보고 있어요.
여기 가족들 표정은 어때요? 표정?
좋아요.
여기 친구 표정 어때요?
아니요.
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기분 나빠요. 싸웠어요, 친구랑.
여기 무슨 일이야? 여기는 어딘가?
화장실.
이거는 또 뭔가? 여기는 어딘가?
아주 커졌다. 눈놀이 하러 가요.
눈놀이 하러 가는 것 같아요.
눈놀이 하러 가서 눈 던지기예요. 눈 던지기 하러 갔는데 유치원에 왔어요.
여기는 어딘 것 같아요? 아, 유치원에 왔어요? 유치원인가 여기는? 어? 유치원에서 화장실에서 뭐 하는 거지?
한 명이 울고 있어서 시끄러워서 온 것 같아요.
울고 있어서 도와주는 것 같아 또?
여기 변기실. 울고 있어서 도와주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작은 옷을 버려요? 아,
아니지, 마음에 안 들어요. 밥은 다 먹어요.
밥을 먹고 다들
밥을 먹고 밥을 먹고 정리해요.
정리하고 있어요.
설거지하고 있어요. 설거지 안 먹고 게임한다고.
자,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친구들이 막 봤는데 어떤 이야기인 것 같아? 누가 얘기해볼까? 어떤 이야기일 것 같은지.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형님이
네.
가족들은 다 TV 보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TV인데 자리가 없어서 못 보는 것 같아요.
자리가 없어서 못 보고 있구나. 또 엄마가 때리는 것 같아요? 그랬구나. 또
아빠 빼고 왜 TV 보고 있어?
나만 빼고 TV 보고 있어? 그런 것 같아. 자, 그럼부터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이야기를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있죠.
네, OX 퀴즈.
이야기 끝나고 나면 OX 오늘 완전 어려워요. 지금부터 형님이 되었어요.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야기 출발은 누가 해볼까? 우리 누가? 선민이가 이야기 출발해주세요. 시작.
이야기 출발.
오, 좋다. 갑니다.
요즘 우리 가족이 좀 이상해요.
어?
어디가 그렇게 이상하냐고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 가족은 우리 귀염둥이, 우리 귀염둥이 하면서 나 대신 뭐든 다 해줬거든요.
가족이
그런데 이젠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어제 아침 일이에요. 나는 늘 그랬듯 화장실에서 쉬를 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작은 누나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어?
저희 지었다고?
찬이야, 변기 물 내려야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예쁜 찬이 쉬했네 하면서 나 대신 물을 내려주던 그 누나가 말이죠.
누나가 화를 냈대.
화를
게다가 엄마는 이제부터는 찬이 혼자 옷을 입어야 해. 하면서 옷을 건네주는 거예요. 입을 줄 모른단 말이야. 엄마가 입혀줘. 아무리 떼를 써도 소용없었어요.
아,
우와, 우리 가족 돌려줘. 나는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변해버린 가족이 밉기까지 했죠. 그러자 큰 누나가 달래주었어요. 찬아, 너도 이제 7살이잖아. 내 일은 내 스스로 할 수 있어. 울지 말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자. 응? 내가 형님이 된다고? 내가? 나는 희죽거리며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변기 앞에서 키 작은 아이 하나가 바지를 내리지 못해 쩔쩔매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너 새싹반이로구나. 이 형님이 도와줄까? 나는 지퍼 내리는 걸 도와주었어요. 쉬를 하고 난 뒤에도 바지도 올려주고 변기물도 내려주었지요. 그때 새싹반 선생님이 화장실로 들어왔어요.
선생님, 형이 도와줬어요.
우리 찬이가 형님이 되더니 의젓해졌네. 칭찬을 들으니 기분이 엄청 좋았지요. 괜찮아. 지금부터라도 멋진 형님이 되지 뭐. 오늘 저녁엔 먹은 밥그릇도 스스로 치우고 장난감도 혼자서 척척 정리했지요.
우와.
우리 찬이가 달라졌어. 우리 작전이 통했나 봐요. <laughs> 그런 나를 보고 온 가족이 흐뭇해했어요. 어때요? 이젠 진짜 멋진 형님 같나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찬이 가족은 찬이에게 우리 귀염둥이, 우리 귀염둥이 하면서 찬이 대신 뭐든지 다 해줬다. 맞으면 O, 틀리면 X. 4, 3, 2, 1, 멈춰! 세인이 얼른 빨리 가세요. 됐어. 자, 찬이네 가족은 찬이가 형님이 되기 전에 처음에 우리 귀염둥이, 우리 귀염둥이 하면서 뭐든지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해줬어요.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뭐든지 다 해줬어요. 정답은 O! 찬이가 화장실에서 쉬를 하고 나왔는데 냄새가 너무 지독하다며 누나가 소리를 질렀다. 맞으면 O, 틀리면 X. 4, 3, 2, 1, 멈춰!
누나가 소리 질렀어요, 안 질렀어요?
질렀어요.
질렀죠?
네.
근데 소리를 왜 질렀어요?
아니요.
냄새 고약하다고? 또
아니요.
물을 안 내려서? 물을 안 내려서 냄새가 고약하다고? 둘 중에 답이 있어요. 정답은 찬이 누나는 찬이가 물을 안 내려서 소리를 질렀어요.
됐다?
정답은 X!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할머니는 항상 찬이 수저에 반찬을 놓아주셨다. 맞으면 O, 틀리면 X. 4, 3, 2, 1. 멈춰. 어휴. 멈춰, 멈춰. 찬이가 할머니한테 반찬 달라고 해서 할머니 뭐라고 했어? 어? 알았어. 반찬은 네 스스로 먹으렴 그랬지? 정답은 X! 갑자기 변해버린 가족이 미워서 찬이가 울음을 터뜨리자 큰 누나가 찬이 일을 대신해 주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5, 4, 3, 2, 1, 멈춰! 자, 갑자기 가족이 변해가지고 찬이가 울었지요? 그래서 큰 누나가 와가지고 달래주면서 찬이 일을 대신 해줬어요? 그럼 뭐라고 했어? 천천히 해보자고 했어? 스스로 하나씩? 맞았어. 정답은 X! 화장실에서 바지 못 내리고 울고 있는 동생을 울지 말라고 달래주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4, 3, 2, 1, 멈춰! 동생이 화장실에서 바지 못 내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울었어요.
울었어요?
네.
동생은 울지 않았고요. 찬이가 그냥 바지 내려주고 물도 내려주고 했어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X! 집에 돌아온 찬이는 다음에 만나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제일 좋아하는 가방을 메고 신발을 꺼내서 신어보았다. 맞으면 O, 틀리면 X.
4, 3, 2, 1, 멈춰! 찬이가 집에 와서 어떻게 했어요? 옷장을 열어서?
제일 좋아하는 옷을 꺼내는.
아, 가방은 아니고?
네.
아, 옷만 꺼냈구나. 정답은 X! 이제 시 정리할 건데 시우로 할 건데요. 친구들이 형님이 되면 스스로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어떤 게 있어요? 스스로 해야 될 일?
공부해야 돼요. 혼자 입어야 돼요.
어?
혼자 입어야.
혼자 옷을 입어야 돼요? 또! 7살 되면 혼자 아까 옷도 입어야 되고 혼자 밥도 먹어야 되고 새끼공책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친구들이 이제 좀 있으면 몇 살 돼요?
네.
그렇죠. 우리 아람반 친구들 7살 돼도 튼튼하게 건강하게 스스로 일 잘하면서 그렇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이차.